안녕하세요, 이글 친구들. 오늘도 네 명의 친구들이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지금 이제 나중에 그 유, 유튜브로 이제 예배 설교 말씀 드릴 때 여기 나와 있는 것 같이 똑같은 마음으로 예배 드릴 수 있죠? 네. 자, 오늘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목 시작. 믿으니까 걱정 없다. 네, 믿으니까 걱정 없다. 이거 한번 주먹 쥐고 해볼까요? 나는 믿으니까 걱정 없다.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믿으니까 걱정 없다. 예. 믿으니까 걱정 없는 거예요. 능력이 있어서 걱정 없는 게 아니에요. 환경이 좋아져서 걱정이 없는 게 아니야. 내가 성격이 좋아서 걱정이 없는, 나는 원래 낙천적이야. 그래서 그 걱정이 없는 게 아니야. 이유는 뭐라고요? 믿으니까. 누굴 믿어? 예수님을 믿죠? 어우, 예수님 너무 잘생기게 나왔다. 어? 이렇게 잘생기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 이건 이제 백인 얼굴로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좀 많이 잘못된 거예요. 여기 보면 Jesus is the solution 이렇게 나와 있어요. 뭐냐면 예수님이 해답이야, 정답이야, 그런 소리예요. 여러분 저기 수련장 풀어보죠. 수련장, 요즘 수련장이라고 안 그러나? 하여튼 문제집? 어? 어, 문제집에 정답이 붙어 있거나 따로, 따로 책자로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저기 우리, 우리 저기 사모님이 학교 다닐 때는 정답이 뒤에, 뒤에 있었어. 그러면은 그거를 사오고 나면 엄마가 가차없이 뒤를 잘라버려. 정답지를 압수를 해. 근데 내가 한번 우리 엄마가 잊어버리고 정답지를 안 잘랐거든. 그래서 내가 정답지가 있으니까 있잖아. 문제를 푸는데 다 아는 것도 정답지 한번 보고 풀고 막 자신만만하게, 엄마 나는 이제 모든 문제집 나 만점 받을 수 있어. 그리고 우리 엄마가 이상하게 생각한 거야. 나중에 보니까 정답지가 그대로 붙어 있었어요. 정답지가 있으면은 짱인 거야. 무슨 소리인지 알겠죠? 그래서 그 조그마한 문제집, 문제집도 정답지가 있냐 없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인생에, 우리가 사는 이 인생에, 우리 부모님들이 사는 이 인생에 정답지가 있으면 우리는 만사 오케이인 거예요. 근데 그 정답지가 누구시냐? 바로 예수님입니다. 박수, 예수님께 박수. 예수님 너무 감사하죠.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걸 다 감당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자, 오늘 우리는 이제 걱정 근심이 많은데, 이제 그 성경에도 굉장히 걱정스러웠고 놀라웠고 두려웠던 그런 순간에 사건이 있었어요. 어, 수많은 사건이 있지만 그중에 하나 보겠습니다. 자, 이건 그림이 상상이 뭘 것 같아요, 여러분? 배가 있어요. 물에 빠진 사람이 있어요. 이분은 예수님이에요. 자, 누구 어떤 사건일 것 같아요? 마스크 써서 말 못하겠죠, 그죠? 자, 이 사건은 어, 어떤 사건이냐면 이제 세례 요한이 죽었어요. 헤롯 왕에게 가서 죽었어요. 그러고 나서 모든 사람들이 불안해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선지자였고 너무나 능력 있는 선지자였는데 그분이 이제 죽, 죽은 걸로 끝난 거예요. 그런, 그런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아, 목자 잃은 양 같다. 너무나 너무나 불쌍하다, 내 백성이. 저 쳐다보세요. 네. 어, 그래서 빈 들에 들판에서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셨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막 구름대같이 몰려온 거야. 그랬는데 먹이, 먹일 게 없어. 그때 그 유명한 무슨 병 뭐 있어요. 무슨 병 무슨 이 <laughs> 무슨 어. 자, 그거 맞출 수 있는 사람. 숫자예요. 뭔 병, 뭔 어. 어? 손 들고 누구 뭐라고요? 아니, 아무렇게나 얘기하면 돼. 숫자야. 음. 오병이어라 그랬죠? <laughs> 네, 오병이어로 말한 걸로 치겠습니다. 자, 다섯 개의 떡과 두 마리의 물고기를 가지고 거기에 한 이만 명 정도가 있었어요. 그때 여자하고 어린애들은 사람 숫자로 안 쳤기 때문에 오천 명 정도 모였다 그러는데 그래서 그거는 한 이만 명 되는 거예요. 다 먹었어요. 엄청난 기적을 맛봤죠. 아, 이 예수님이 보통 분이 아니구나. 아, 정말 우리가 기대하고 기대하던 그 구세주일 수 있겠다라는 가능성이 지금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올라갔던 그런 순간이에요. 그런데 이제 거기서 내려와서 갈릴리 그 호수로 가고 이러는데 제자들이 배를 탔고요. 뭐, 이 예수님은 홀로 기도하러 떠나셨어요. 그랬는데 막 풍랑이 막 몰아치는 거예요. 근데 이들 출신이 뭐야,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 몇, 몇 명이죠? 어, 열두 명이죠. 열두 명들이 중에서 많은 숫자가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 잡던 어부예요. 근데 그들이 막 무서운 거야. 막 폭풍이 일고 막 이러는 거야. 근데 그때가 어스름한 저녁 내지는 밤이었어요. 그랬는데 아니 이럴 때 예수님은 도대체 어딜 가신 거야? 그래서 조금 전까지 예수님이 구세주라고 그러는 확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인 마당에 그냥 오만 걱정이 다 몰려오는 거예요. 근데 저기서 예수님이 샥 무리를 걸어서 오시네? 샥 오시는 거예요. 유령인가 하고 깜짝 놀라고 막 난리가 났어요. 그랬는데 열두 제자 중에 누가 대장이야? 제자 중, 제자 열두 명 중에서 누가 대장이야? 제일 위.
니네 이거 모르면은 중학교 못 올라간다. <laughs> 어. 비음으로 시작해요. 베드로예요. 예, 영어로 피터죠. 베드로예요. 베드로가 수장이에요. 수장 한마디로. 근데 베드로가 딱 보더니 주이시거든 나를 오라 하소서 그런 거예요. 근데 물 위야. 그랬더니 오라 그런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냥 물 위로 내려간 거예요. 물 위를 몇 걸음 걸었어. 그랬는데 갑자기 막 파도가 치고 막 이렇게 무서워서 물에 빠진 그 순간이에요. 자, 잠깐만요. 그 잠깐, 잠깐만요. 자, 빠졌어요. 얼마나 황당하고 창피하고 어, 괜히 가만히 있었으면 중간 갈 거 나서가지고 망신당하고 그랬고 뭐 겁나고 막 그리고 예수님한테 혼날 것 같기도 하고 막 수많은 감정 중, 감정이 있으면서 막 죽을 것 같은 공포가 왔, 왔겠죠? 이런 그림은 많이 봤잖아. 근데 난 이번에 처음으로 목사님이 선택한 그림 중에서 내가 이 그림을, 이 그림을 봤어요. 이거 다음이요. 이거 뭘 것 같아요? 뭔가 흐릿해. 요거는 손이에요, 확실하게. 뭐예요? 예수님 얼굴이에요. 물속에서 베드로가 바라본 예수님인 거야. 난 이, 이걸 보는데 눈물이 나더라고. 내 <clears throat> 인생을 살면서 나한테도 저렇게 절박한 순간이 너무나 많았던 거예요. 물속에 나는 완전히 가라앉았어요. 정말 예수님이 내 구준 것도 확실하고 하나님한테 기도하면 된다, 이루어진다는 것도 아는데 나는 그냥 물속에 잠겨 있는 것 같은 그 공포? 근데 여기 보니까 뭐가 와요? 예수님이 손이 보이는 거예요. 물속에서 이렇게. 베드로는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 그쵸? 베드로는 아, 정말 주님이 날 사랑하셔서 물속에 있는 나를 건지시는구나. 그를 알았을 거예요. 그죠? 눈물 안 나? <laughs> 어, 눈물이 너무나 너무 해픈가요? 응? 응? 그랬어요. 그 정도로 예수님은 내가 어떤 순간에 있던 그분은 내 손을 잡고 일으켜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뭐가 없다? 걱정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요, 우리가 이런 수많은 사건들이 있는데 그, 그 사건들이 뭐 너무나 많지만 예수님이 나를 물속에 빠진 것 같은 나를 건지신 그런 일들이 너무나 많지만 이제 구약으로 넘어 구약 얘기를 할게요. 구약은 성경이 뭐로 두, 두 가지 약속으로 돼 있죠? 뭐예요? 하나는 뭐예요? 지금 말한 거. 하나는 구약이죠? 그럼 또 하나는 뭐예요? 신약이요. 네, 구약 신약으로 돼 있잖아요. 구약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예요. 근데 구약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그 이후에도 너무나 많은 수치를 당했지만 정말 큰 수치를 당한 사건들이 사건이 있, 있었어요. 초창기에. 그래서 성경에서는요, 이 수치심, 수치심이 뭔지 아나? 여러분?
수치심 뭔지 알아? 어, 창피한 거 있잖아. 어, 부끄러운 거. 막, 아, 난 수줍어서 그래. 그게 아니라, 아, 남이 날 놀리면 어떡하지? 어, 나를 막 별 볼 일 없다고 막 놀리면 어떡하지? 우리 집에 돈이 없다고 나를 무시하면 어떡하지? 내가 키가 작다고 무시하면? 내가 공부를 못한다고 무시하면? 어떡하지? 막 이런 거. 그리고 막 남들이 괜히 나를 손가락질하는 것 같고 그래요. 어른이 되면 더해요. 너는 왜 이렇게 일을 못해? 그러면서 수도 없이 너는 왜 이렇게 공부를 못해? 이런 소리도 너무 많이 듣고, 사모님은 정말, 사모님도 그 수치의 여왕이에요. 수치를 너무 많이 당했어요. 인생을 이렇게 돌이켜볼 때. 근데 어 제일 그러니까 그 제일 수치스러운 것들 중에 수많은 사건이 있지만 하나는 뭐였냐면은 사모님이 개업을 했어요. 근데 여자 치과 의사가 별로 없었을 때야. 그래서 가운을 입고 이렇게 원장이라고 이름도 크게 해가지고 이렇게 써서 붙여서 누가 봐도 내가 원장이고 나는 치과 의사예요. 나는 이제 남들이 다 그렇게 인정하는 줄 알았어. 그랬는데 어떤 환자가 남자가 오더니 뭐야 여기? 이거 치과 맞아? <laughs> 그런다 나한테? 우리 간호사 선생님이 화장실 간 사이에. 그래서 내가 아, 네 여기 치과였더니 당신 뭐야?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네? <laughs> 그래 너무 놀라서 스물 몇 살 때였어요. 네? 그러니까 아, 뭐냐고 가운 입고 원장인 척하는 사람 당신 뭐야? 그러는 거야. 아, 제가 원, 제가 원장인데요. 그랬더니 이거 치과 의사 맞아 이거? 뭐 이래가지고 있잖아. 와가서 깽판을 친 거야. 그리고 막 있잖아. 여기 내가 가운을 입었잖아. 지금 같았으면 성추행으로 그 사람 잡혀갔어. 여기를 여기 덜미를 이렇게 잡더니 어, 이거 완전 사기꾼 아니야 나한테 그러는 거야. 근데 술 냄새가 확 나더라고. 근데 간호사 선생님이 그때 왔어. 근데 내가 너무 창피한 거 울고 있었다 그때. 그래서 우리 간호사 선생님은 나보다 나이가 어리잖아. 원장님 울지 마세요. <laughs> 그러면서 그 사람을 누가 내쫓았냐? 우리 간호사 선생님이 내쫓았어. 아저씨 미친 거 아니에요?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 어, 내가 그 소리를 했어야 되는데 그 소리를 못한 거야. 너무 당황해가지고 그 정말 그 수치심에 여기를 막 목덜미를 잡히고 이거, 이거 사기꾼 아니야? 여자가 치과 의사 하는 걸 내가 본 적이 없다 뭐 이러는데 어, 나 진짜 오줌 쌀 뻔했어. 너무 무서워서. 그런 수치를. 근데 이거는 그냥 해프닝으로 지나가는 거잖아요. 그 외에도 너무나 많은 수치를 당했어. 성경은 이 수치를 굉장히 크게 다뤄요. 수치라는 문제, 부끄러운 문제, 나를 사람들이 막 비웃고 나를 막 우습게 알고 뭐 이런 문제, 아니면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막 주눅이 들고 능력이 없어서 막 이런 것들 굉장히 크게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자 볼게요.
뭐예요, 요거? 수치. 아웅산 수치 아니죠? 아웅산 수치 있죠? 미얀마에서 쿠데타는. 아유, 됐어요? <laughs> 수치. 영어로 shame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거 다 손가락질 하잖아. 다 너 때문이야. 네가 문제야. 막 이러면서 하는 거잖아. 이런 거를 너희 부모님 수도 없이 당하신다? 그리고 너희들도 앞으로 내가 예언하는데 너희들도 수도 없이 이런 일 당한다? 그게 인생이야. 그게 셀라비야. 그게 인생이야. 그럼 나는 이 수치심을 어떻게, 내 수치심은 도대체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죠? 근데 이 문제도 우리 예수님이 해결하셨어요. 그래서 보면 자, 히브리서, 나는 이 말씀을 사, 사모님은 뭐 성경 말씀 뭐 많이 좋아하죠. 근데 그 중에서 굉장히 중요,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하면 나는 수치심이 너무 많았거든. 하여튼 그랬어. 그래서 자, 여기 볼게요. 어머, 얘 왜 안 나오나? 어, 자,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믿음의 주여 같이 읽습니다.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랬습니다. 여기서 보면요, 어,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어떤 순간이 돼도. 그러니까 물속에 가라앉아도 예수님을 바라보고 수치를 당해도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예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분만 나를 건지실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거, 그는 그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다 그랬어요. 하나님이신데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세요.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런 분이 이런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도 수치스러운 일이야 사실은. 근데 사람들 앞에서 십자가의 최고의 그 사형 집행, 그 아주 그냥 제일 나쁜 놈들을 처형하는 그 방법으로 돌아가신 데다가 그때 당시 다 옷을 다 벗겼어요. 속옷, 속옷까지 완전히 벗겼어요. 뭐냐? 수치, 수치, 그런 수치가 없어. 모든 사람들 앞에서 그런 발가벗긴 채로 피를 흘리면서 사람들이 막 돌도 던지고 침도 뱉고 막 이러면서 그, 그걸 견디면서 십자가에서 죽는 건 금방 죽지도 않아. 온갖 고통, 뼈가 부러지고 이런 데가 다 나가고 갈비뼈가 나가고 막 이런, 이런 해서 고통 가운데 수치를 있는 대로 받으면서 돌아가시는 거예요. 그걸 예수님이 개의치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수치심을 가지셨고 그것을 십자가에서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도 수치심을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이 우리의 수치를 가려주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아직은 어려서 몰라. 별로 수치를 안 당해봤지? <laughs> 살아봐. 많이 당한다. 자, 그 다음 보겠어요. 자, 여기 이거는 아까 말한 대로 구약의 이야기예요. 구약에 이스라엘 백성의 수치의 역사가 있어요. 정말 잊고 싶은, 민족의 단위로 잊고 싶은 수치의 그 순간이 있는데 여기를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수아 사 장 음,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시작. 첫째 달 십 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열두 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이랬습니다. 홍해도, 여러분, 홍해도 건넜어요, 안 건넜어요? 그냥 마른 땅을 걷듯이 건, 건, 건넜잖아. 모세가 지팡이를 턱 내미니까 그냥 바다가 쫙, 이 강이 쫙 갈라지면서 물벽이 막 세워지면서 마른 땅을 가듯이 간 거야. 근데 여기서만 기적이 일어난 게 아니에요. 요단, 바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 길목에 있는 요단도 바로 그렇게 해서 제사장들이 이 법궤를 메고 다리, 발을 그 요단강에 딱 디디는 순간부터 물이 쫙 갈라지면서 마른 땅을 밟듯이 거길 넘어간 거예요. 두 번의 그런 사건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경험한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물이 마른 땅이 돼버리는 거야. 육지를 걸어가듯이 탄탄대로를 걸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이제 경험을 했어요. 그렇다면 나는 경험했지만 나, 나의 자손들도 그걸 경험해야 되잖아. 그 하나님을 만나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열두 지파 때문에 이제 열두 개의 돌을 요단에서 가져와서 요렇게 요렇게 열두 돌이 이렇게 세워져 있는데, 그때 돌이, 물론 그때 돌이 아니겠죠. 어, 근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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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놓은 거예요. 뭐 삼천오백 년 전에 이 도, 세웠던 돌 열두 개가 남아있을 리는 없잖아. 그러나 하여튼 상징적인 거예요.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돌을 볼 때마다 하나님이 자기 민족을 온 노예 상태에서 구원하시고 수치를 면하게 하셨다는 그 사실을 잊지 않게 되는 거죠. 이게 너무 중요해요. 사모님은요, 가장 지금 마음으로 가장 절실한 게 뭐냐면, 몇, 몇 분이에요? 몇 분 지났어요?
벌써요? 음. <laughs> 사모님이요, 저기 아들 둘이요, 서울에 살아요. 아들 둘이 서울에 사는데 어, 한 명은 손주가, 그러니까 애들이 둘 있고 하나는 애가 하나예요. 서울 살아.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이 집에 가고 한 병, 한 집, 한 번은 이 집에 가요. 그래서 서울을 나들이를, 어, 노인네가 그 서울 상경을 하는 거야. 응? 일주일에 두 번을 가는 거야. 가는데 진짜 가기 싫어. 너무 멀고 너무 힘들고 애들이랑 놀아주는 게 그렇게 피곤할 수가 없어. 근데 사모님이 거기를 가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뭐 하러 갈까? 용돈? 용돈 일 푼도 안 줘요. <laughs> 왜 갈까? 전도하러 갑니다. 지금 우리 아들들이 애를 낳는데 내가 보아하니 그 아들들 부부도 그렇고 믿음이 시원찮아. 물론 내가 믿음이 아주 좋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걔네들보단 내가 봐도 나아. 그래서 이 손주인 두 명, 얘까지 한 명, 이 세 명 아이에게 전도하기 위해서 가요. 가서 막 걔네들한테 신나게 놀아주고 막 해주고 그리고 하나님 얘기를 계속해. 이 말 못하는 꼬마한테도 계속해. 사모님은 거기를 전도하는 사명자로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기 싫어갖고 누워있다가도 아니지, 내가 전도를 하러 가는데 무엇을 두려워하며 힘들어할까? 벌떡 일어나서 가. 어? 왜 그럴까? 바로 길갈의 열두 돌처럼 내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 내가 그 겪었던 수많은 기적들을 내 자손들에게 전해주기 위해서예요. 근데 지금은 길갈의 열두 돌로 되는 시대가 아니야. 내가 직접 가서 그들에게 믿음을 이야기하고 전도하고 계속해야지 그 아이들이 믿음으로 설 수 있어요. 사모님도 상당히 고급 인력이야, 일종의. 아니, 내가 그래서 어떤 때, 아, 이게 나 고급 인력인데 너무 고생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할 때도 있어, 시건방지게. 근데 내가 알았어. 가장 고급 인력은 뭔 줄 알아? 전도자야. 전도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고귀하고 그거야, 고급 인력이야. 그래서 나는 거기를 일주일에 두 번을 출몰하는 거야. 멋있지? 어, 그래서 반드시 걔네들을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 거야. 지네 부모보다 더한 아주 믿음에 그냥 믿음으로 똘똘 뭉친 애들로 만들 거예요. 계속 기도하고 있어요. 바로 이 열두, 이 길갈의 열두 돌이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이, 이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수치가 있었나? 그거 하나만 볼게요. 이제 금방 끝납니다. 자, 볼게요. 여호수아 오 장 구 절.
같이 읽을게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그래서 길갈이라는 게 굴러갔다 뭐 이런 뜻이래요. 근데 뭐 어떤 수치냐? 애굽의 수치예요. 애굽에서 지금 한 이백만 명이 나왔는데 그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받았던 민족으로서의 가장 수치스러운 노예 생활, 그거에 대한 수치를 내가 오늘날 다 굴려버렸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길갈이라고 이름을 명한 건데, 자, 노예라는 거는요, 우리나라가 식민지인 적이 있었죠. 삼십오 년 일제강점기 때. 그때도 그렇게 치욕을 당하고 인권이 없고 다 착취당하고 나라를 완전히 걸레같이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민족의식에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본 사람에 비해서 열등하다. 사모님은 그런 시대에 자랐어요. 그래서 일본은 영원히 따라갈 수 없는 나라. 일본은 뭐 우리가 따라가려면 백 년, 백 년 이상 걸린다. 걔네가 가만히 있어도 우리가 백 년을 우리나라만 열심히 일해, 일하면 걔네 따라갈 수 있다 이랬었어. 그 열등감, 그리고 아무것도 아니고 무능하고 그런 민족으로 걔네들이 다 세뇌교육을 시킨 거예요. 삼십오 년만이라도 그랬어. 그런데 이 외국, 애굽 사람, 이 여기 이 민족은요, 자 볼게요. 지도 볼게요. 자, 요게 이 그 유명한 나일강의 삼각주예요. 여기 삼각형으로 이렇게 생겼죠? 강에서 내려온 토사가 막 내려오고 막 이래갖고 여기가 아주 그냥 옥토야. 여기는 그냥 뭐 심었다 하면 나오는 데야. 굉장한 동네예요, 여기가. 그리고 요게 시나이 반도예요. 요게 삼각형으로 된 게 시나이 반도예요. 가데스 바네아는 여기 써 있는데 사실은 요, 요, 요쯤 되는데요. 여기 고센 지방이라는 데에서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한 거예요. 이 사람들은 이렇게 땅이 좋기 때문에 노, 농업을 해요. 이, 이집트 사람들은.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저 그 목축업을 하는 사람이야. 양 기르고 이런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똥냄새 엄청나죠. 그죠? 소똥, 말똥, 뭐, 저 양똥, 뭐, 염소똥, 뭐 엄청나요. 여기 목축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경멸을 했어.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이. 그래갖고 여기서 목축을 하면서 사백 년 동안 그것만 한 게 아니라 막 벽돌로 집도 짓고 뭐 다, 다 했어요. 온갖 사백 년 동안 수치를 당하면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이제 모세와, 모세가 이끌고 쭉 여기를 내려와서 홍해를 건너서 내려와서, 홍해가 여기 있나? 하여튼 내려와서 쭉, 여긴가? 아닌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쭉 내려와서 이렇게 해서 시내산으로 해가지고 여기 쫙 신, 신, 시나이 반도를 쫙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불순종 해가지고 여기서 뺑글뺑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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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도 그 자리 돌아도 그 자리 막 이렇게 이렇게 헤매다가 사십 년을 광야 생활을 헤매다가 이렇게 찍 해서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서 여기서 여기가 요단강이에요. 이게 사해고 이게 요단강이에요. 여기를 건너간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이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 광야에서의 사십 년 동안 그 노예 생활을 하면서 수치를 겪은 것뿐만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어요. 사백 년 동안 남매 종살이를 했는데 민족의식이 뭐가 있겠어? 아무것도 없는 거야. 우리가 삼십오 년을 그렇게 했는데도 그 민족의식을 세우는데 이토록 세월이 오래 걸리는데 그런 모든 당했던 수치, 과거, 아 우리는 무능한 백성이야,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백성이야, 이런 걸 가지고 있었던 그 노예의식을 완전히 굴려버린 거예요. 길갈에서 너희의 수치를 이제 완전히 잊었다. 너희는 그때와 다른 민족이다. 너희는 이제 온 세계의 복을 전파하는 복의 근원이 된다라고 했던 아브라함에 하셨던 약속이 드디어 다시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뭐죠? 아, 근데 불을 너무 떼는 것 같아. 애들 졸려서 환장 돌아가실 것 같은데? <laughs> 나는 뭐였죠? 아까 우리 외쳤잖아. 다시 외쳐봅시다. 나는 믿으니까 걱정 없다. 미, 나는 믿으니까 걱정 없다. 수치도 걱정 없어요. 가난도 걱정 없어요. 공부 못하는 거 저기 근심 없어요. 걱정 없어요. 왜냐고? 믿으니까. 예수님 믿는 믿음 때문에 여러분들은 걱정 없는 인생 살게 됩니다. 아멘. 자, 일어나겠어요. 기도할게요. 이 불을 정말, 아, 이, 저, 뭐야, 이, 이, 이 난방을 안 해야 될 것 같아. 애들 저, 저런 옷 입고 마스크 쓰고 졸음이 그냥 오는 거지, 그냥. 음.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아무 능력이 없지만 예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우리에게 있는 그 수많은 걱정과 수치와 그 무능력과 이 모든 것들, 이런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완전히 박살내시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수없이 우리를 건지시며 세우시며 앞, 앞날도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어떤 일이 밀려와도 걱정이 밀려오는 그 순간에 예수님을 바라봐서 바라보고 그 근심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이글 친구들 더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아무 걱정 없이 주님만 바라보면서 기도하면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